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말에는 힘이 있다라는 거 아시죠? 눈에 보이지 않는 거지만 그냥 우리의 귀에 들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일 수도 있는 거지만 그 말에는 참 힘이 있습니다. 힘이 있어요. 오죽하면 여러분 말 한마디에 천냥빚도 갚는다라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말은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보면 여러분 미국의 16대 대통령인 링컨 대통령 잘 아실 거예요. 링컨 대통령이 남북전쟁에서 승리를 할 수도 있었던 그 힘, 그 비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말의 힘 때문이었습니다. 초기 남북전쟁 때 링컨이 이끄는 북군이 많이 불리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명한 게티스버그의 그 전투에서 한 그 연설, 링컨이 한 그 연설이 전세를 역전시키는 그 계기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그거예요. 그거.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라는 그 말, 그 말 한마디가 북군을 하나로 뭉치고 북군의 그 떨어진 그 사기를 하늘 끝까지 올려버리는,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는 그런 어떤 것으로 쓰임받았죠. 그만큼 말이 원동력이 되어져 가지고, 이 말 한마디가 원동력이 되어져 가지고 결국에는 전쟁에서 승리하기까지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반대로 영향력이 긍정적인 영향력도 있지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그런 말도 있죠. 링컨과 정반대되는 예를 하나 든다면 히틀러는 그 세치의 혀에서 나오는 그 말들로 독일 국민들의 피를 들끓게 만들었고, 히틀러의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독일 국민 전체가 움직여가지고 세계 제2차 대전을 일으켰지 않습니까? 그로 인해서 독일 국민들도 고통 가운데 있었고, 그 주위의 이웃 나라들 전 세계가 다 고통 가운데 힘들어하는 그런 시기를 보냈잖아요. 누군가는 말 한마디 때문에 행복해하기도 하지만 누군가는 말 한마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고통스러운 그런 일을 경험하는, 그래서 말은 힘이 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가족 가운데에서 부부끼리도 그렇고 자녀에게도 그렇고 그냥 툭툭 내뱉는 그 말 한마디, 여러분 그 말 한마디도 함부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 말 한마디가 함부로 아무 생각 없이 내뱉는 그 말 한마디가 내 남편을, 내 아내를, 내 자녀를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라는 거. 여러분 오늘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왜 이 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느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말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제가 앞에서 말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봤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또 오늘 본문을 누가 썼어요? 다윗이죠. 우리가 이제 시편 말씀을 쭉 보면서 전반부에는 거의 대부분이 다윗에 대한 시들로 가득 차 있으니까 제가 시편 말씀을 쭉 오다가 12편을 뛰어넘고 쭉 갔다가 다시 이제 돌아오는 거거든요. 12편을 돌아오는데 이 다윗이 1절에 보니까 시를 썼을 때 뭐라고 하느냐, 여호와여 도우소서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렇게 힘들었으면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걸까요? 자, 우리 1절 말씀 성경 보면서 한번 읽어볼까요? 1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아멘. 자, 다윗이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이유가 뭐냐? 주위에 경건한 자가 끊어졌기 때문이래요. 여기서 여러분, 경건한 자란 이 말의 이 히브리어 원어는요, 사랑하다, 연모하다라는 그 뜻을 지니고 있는 단어로부터 유래되어져 있는 그런 말이에요. 근데 이 단어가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32번이나 사용되는데 모두 누구하고 연관해서 이야기를 하냐면, 사용했냐면 하나님과 관련되어진 그 상황 속에서 이 단어를 32번이나 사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태도나 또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그 태도, 그 모습 속에서 해당되어질 때에 이 단어가 사용되어진 거죠. 그러니 이 단어는 다윗이 이 단어를 사용했다라는 그 의미는요, 다윗 주위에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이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 경건한 자라는 그 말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쁨이 되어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끊어졌다, 한 명도 없더라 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리고 여러분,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졌다라고 되어졌을 때 여기서 충실한 자로 번역된 이 히브리어 단어도요, 확신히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본문에서 자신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통치하는, 그러니까 왕으로서 통치하는 그 세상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끊어졌고 자신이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이 없어졌다라는 그 자신의 처지를 보고 있는 거예요. 내 주위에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이 없고, 내 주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없고, 내 주위에 내가 믿고 맡길 만한 사람이 하나도 없구나 라는 것을 발견하고 탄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고 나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에이, 뭐 그 다윗도 참 유별나다, 뭐 그거 가지고 그걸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나, 뭐 우리도 주위에 보면 믿는 사람 별로 없고, 또 믿을 만한 사람도 없고 막 그런데 뭘 그래 굳이 그 하나님 앞에 경건한 자가 없다고 또 믿을 만한 사람이 없다고 그렇게 도움을 요청하나 싶죠. 근데 여러분, 주위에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고 믿을 만한 사람들이 없다면 그 주위에는 어떤 사람들이 가득하다는 이야기일까요?
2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니까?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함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다윗은 경건한 자, 충실한 자, 그 두 부류가 없는 것 때문에 지금 고통스러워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것, 그것으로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 두 부류가 없음으로 인해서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힘들게 한다라는 거예요. 자기를. 왜요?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다? 거짓말하는 사람들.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내 주위에 가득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 앞에서 그랬잖아요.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거짓말하는 사람이면 여러분 그 사람들의 말이 사람을 죽이는 말이에요? 살리는 말이에요? 죽이는 말이에요. 죽이는 말이에요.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거짓말을 해요. 믿을 말이 없어. 얼마나 힘들고 지칠까요? 얼마나 외로울까요? 그냥 좀 의지하고 내 마음을 열어서 사실을 이야기하고 솔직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이 다 거짓말하는 사람이어가지고 그런 말조차도 할 수 없는, 누군가를 의지할 수도 없고 마음을 열어서 속 시원하게 이야기할 수도 없고, 왜? 다 거짓말하는 사람이니까. 내 이야기를 듣고 나서 남들에게 하고 막 퍼뜨려놓고 내 앞에 와서는 아닌 것처럼, 내 말을 들을 때는 나에게 힘이 되어줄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해놓고 돌아서 가지고는 사람들에게 나를 헐뜯고 있는 그런 모습들 다 거짓말하는. 여러분 이 거짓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다윗이 여러분 특징 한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몇 가지를 얘기하는데, 자 우리 특징 첫 번째 한번 볼까요? 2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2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자, 첫 번째는 뭐냐? 아첨하는 입술이래요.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입술이 아첨하는 입술이다. 여러분 이거를 아첨하는 입술이라는 말을 원어의 의미를 직역해서 한번 보면 이거예요. 겉보기에 매끄러운 입술. 겉보기에 매끄러운. 무슨 말일까요? 그냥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든 가짜든 상관없어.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하는 거야. 입에서 흘러나오는 말을 거침없이 그냥 뱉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매끄럽다는 말은 이게 미끌미끌 그래가지고 그냥 이게 내가 제동을 잡아야 되는데 제동도 잡지 못하고 그냥 생각나는 말을 푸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말이 뭐냐? 어떤 말이냐? 그럴듯하게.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말할 때 어떻게 말해요? 거짓말인 것처럼 얘기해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럴듯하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신천지가 우리를 꼬실 때 어떻게 이야기해요? 그럴듯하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본인들이 신천지인 거 드러내면 들킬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해요? 아니요, 여러분. 그럴듯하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표현은 상대방에게 호의를 얻기 위해서 사실을 과장하고 왜곡하고 아첨을 떠는 거예요. 그냥 이게 진실이냐 아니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어떤 목적이 있다면 그 목적을 위해서 그냥 생각나는 대로 내뱉고 있는 거예요. 그럴듯하게. 자, 여러분 주위에 그런 사람들만 가득하다 생각해 보세요. 믿을 사람 하나도 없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제일 처음에 그런 사람들이 그렇다라는 걸 알아요, 몰라요? 모르잖아요. 그래 나중에는 어떻게 되어져요? 마음이 어떻게 되어져요? 상처받게 되어지죠. 믿고 말했는데, 믿고 의지했는데, 그 사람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나를 기쁘게 하고, 그 사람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나를 위로하고, 와, 그렇게 나의 편인 것처럼 그렇게 다가와가지고 아주 그럴듯하게 이야기하는 그 모습 보면서 참 마음에 의지가 되어졌는데 알고 보니 다 거짓이더라. 물론 제가 보니까 그런 것을 또 즐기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옆에서 아첨하고 내 듣기 좋은 말, 기분 좋은 말만 해주는 것도 즐기는 사람들도 있어요. 참 희한해요. 세상에 참 엄한 사람들이 다 있어요. 그 즐기는 사람들이 누굴까요? 모르겠어요. 제가 그냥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딱 봤을 때 그런 말들을 즐기는 사람, 정치인들. 정치인들은요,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진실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항상 경계하면서 또 그 말 들으면 또 기분 좋아해요. 그렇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제 주위에 정치인이 있어서 아는 게 아니라 영화에 나오는 정치인들은 다 그런 것 같더라고. <laughs> 아, 그래? 하하하 해놓고 나중에 뒤돌아서 가지고 딱 경계하고 있고, 그 정치판의 그 어떤 습성들을 다 알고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 다윗은 어땠어요? 다윗은 달랐단 말이에요. 그런 말들을 즐기는 사람도 아니었고요. 그런 말들, 거짓말들, 아첨하는 말들을, 그런 말들 때문에 기분 좋아하는 그런 사람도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여러분 언제나 자신에게 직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원했어요. 그렇게 자신에게 직언을 해주면 다윗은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냐면, 어떤 스타일이냐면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이었잖아요. 성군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 여러분, 다윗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자기의 죄가 드러났을 때가 있잖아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우리아를 죽음 가운데 몰아놓고 아닌 것처럼 그렇게 있을 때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 보내가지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윗의 죄를 드러나게 하셨을 때 다윗이 여러분 왕이었잖아요. 만약에 여러분 자기에게 직언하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었다면, 그런 왕이었다면 다윗은 여러분 나단 선지자를 죽였을 거예요. 어디 왕한테?
그러나 다윗은 어떻게 했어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자신의 죄가 그대로 드러났을 때, 나단 선지자 이야기를 듣고 나서 다윗이 그런 사람이 어딨냐고 다 그 사람 죽여야 된다고 막 이야기했을 때, 그가 당신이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회개했잖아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잖아요. 다윗은 여러분 언제나 자기에게 직언을 해주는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가만히 보면 사울과 다윗의 차이가 뭘까? 뭐 몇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 중에 큰 것 하나가 이것이지 않을까. 자신의 죄가 드러났을 때 누군가가 자신의 죄를 끄집어내어서 이야기를 하면서 회개하라고 이야기할 때 그것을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못하느냐. 사무엘을 통해서 자신의 죄가 드러났을 때 사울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고요. 다윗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자신의 죄가 드러났을 때 그것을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회개하는 자리로 나아갔단 말이에요. 여러분 다윗은 언제나 진실만을 원했어요. 자기에게 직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 자신의 죄까지도 끄집어내어서 솔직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런데 여러분 지금 다윗은 어때요? 내 주위에 그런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단 말이에요. 다 거짓말하는 사람이에요. 아첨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다윗 같은 성품에 마음이 불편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들이 두 번째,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두 번째 특징이 뭐냐? 그들이 두 마음을 가졌대요. 자, 여러분 이 말은요, 한 마음 한 마음이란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속이기 위해서 이 두 가지의 마음을 가지고 한 마음은 이런 모습으로, 또 한 마음은 이런 모습으로. 그러니까 다윗을 속이기 위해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진실을 숨기고 다가와가지고 다윗이 원하는 이야기를 하다가 또 한 마음으로는 다윗을 곤경에 빠뜨리고자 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경험해 보셨어요? 못 해보셨어요? 청년들은 뭐 아직까지 벌써 경험해 봤을라나? 지훈자매 그런 사람 경험해 봤어요? 두 마음을 가지고 와가지고 한 마음은 지훈자매에게 좋은 마음인 것처럼 얘기해 보여주고 뒤로는 아니었던 사람 아직 안 경험해봤지? 아직 인생을 덜 살아봐서 그래. <laughs> 여러분들은 우리 여기 있는 우리 장년 성도들은 직장 생활이라든지 그런 것도 하면서 많이 경험해보잖아요. 직장 가면 완전 치열하잖아요, 그죠? 앞에서는 아닌 것처럼 내 편인 것처럼 막 그렇게 해놓고 뒤로 그 뭐랍니까? 문담아? <laughs> 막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들, 나를 속이기 위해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다가오는 사람들. 근데 그 사람을 믿었다가 나중에 큰 상처를 받게 되어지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윗에겐 지금 그 사람들이 가득해요. 가득하대요. 자기 주위에 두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가득하대요. 어떨까요?
저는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다윗이 참 많이 지쳤겠다. 지쳤겠다. 저 같으면 그냥 사람 만나는 게 겁이 날 것 같아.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런 사람들이면 사람 만나는 게 겁이 날 것 같아. 제가 예전에 그런 어떤 것들을 좀 비슷하게 경험한 적이 있거든요. 사람을 못 만나겠더라고. 아니, 사람에게 뭔가를 말을 못 하겠더라고. 이 사람의 속을 모르니까. 그래서 제가 항상 입에 달고 다녔던 말이죠. 사람이 제일 무섭다고. 사람이 제일 무섭다고. 하도 그런 일들을 많이 경험해가지고 앞에서는 웃어요. 어머 목사님 해놓고 돌아서가지고는 이야, 무섭대요. 무섭대요. 앞에서는 목사님 해놓고 뒤돌아서가지고 제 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머 목사님이 짱이야 해놓고 뒤돌아서가지고 뭐 저런 인간이 다 그러고. 없을 것 같죠? 와, 많대요. 희한하대요. 그래서 제가 솔직히 어떤 버릇이 들었냐면 제 앞에서 어머 목사님 하는 말을 해도요, 솔직히 마음이 여러분 <laughs> 별로 기쁘지가 않아요. 이분의 이 마음이, 제 앞에서 하는 이 말이 진짜일까 가짜일까? 아, 목사님 원하는 대로 하십시오. 목사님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 근데 알고 보니 그게 아니더라고. 제가 예전에 사역할 때 그런 일들을 참 많이 경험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목사님 알아서 하십시오. 절대 알아서 안 해요. <laughs> 목사님 알아서 하십시오. 아, 절대 알아서 안 해요. 알아서 해놓고 나중에 뭘 하려고. 이게 한 번, 두 번 그런 일들이 경험하니까 이게 어느 순간 사람들을 볼 때 다 진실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좀 시간이 지나가지고 좀 많이 회복돼가지고 여러분들 만나고 나서 많이 회복되어졌어요. 자, <laughs> 예. 여러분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죠, 그죠? 여러분 편인 것처럼 막 여러분을 위하는데 뒤로는 자기 이익을 다 챙기고 있는 거예요. 내 앞에서는 내 편인 것처럼, 사람들 앞에서는 내 편인 것처럼 해놓고 내가 딱 없는 자리에서는 다른 이야기하고 있는. 아, 그럴 때는 진짜 상처가 크죠. 너무너무 커요. 그래서 사람들을 만나는 게 어렵고 사람들에 대해서 경계를 하게 되어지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뭔지 압니까? 이 사람들은 양심의 가책도 없어요. 희한해요. 우리는 그렇게 하면 여러분 마음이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못하잖아요. 혹시 가슴이 두근거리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상한데. <laughs> 두 마음을 가지는 것 자체가 불안하잖아요. 그게 그죠? 불안한 거 맞죠? 혹시 나는 익숙한데라면 절대 그러면 안 되는데. 예. 불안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양심의 가책도 없어. 그들은 다윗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항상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우리의 혀로 이길 거다.
우리의 혀로 이길 거다. 누구를요? 다윗을. 우리의 입술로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네가 무슨 상관이냐? 그 입술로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내세워 주장하면서 다윗 옆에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다윗이 그걸 알아요. 이 사람이 지금 이런 마음이 있다라는 거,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않고 나를 괴롭게 하고 있다라는 거, 내 앞에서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 다윗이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윗이라면 어떨까요? 저는 솔직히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그래 여러분, 다윗이 힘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으면 여호와여 도우소서, 여호와여 도우소서. 사람 때문에 죽을 것 같아요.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거짓말쟁이에요. 얼마나 힘들었으면, 사람 때문에 힘들었으면 나를 도와달라고, 여호와여 도와달라고 그렇게 외칠까요? 그런데 그렇게 힘들 때 다윗은 자신의 방법으로 이 문제를 이겨내려고 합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그 방법. 오늘 이 방법이 저와 여러분들의 방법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만약에 직장에서나 여러분 이웃들 관계 속에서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괴롭다면, 사람들로 인해서 괴롭고 힘들다라면, 여러분 오늘 이 다윗의 방법이 저와 여러분들의 방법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면 그 방법이 뭐냐? 다윗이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한 가지를 바라보면서 이것을 이겨내는데 그게 뭐냐? 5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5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아멘. 자, 다윗이 지금 사람들 때문에 고통스럽고 힘든 그 가운데에서 여호와여 도우소서 하고 그 문제를 본인이 지금 이겨내려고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 그가 선택한 방법이 뭐냐? 여호와의 말씀에. 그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맞서 싸우려고 한 게 아니에요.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 사람을 곤란하게 만들어가지고 넘어뜨려가지고 이놈의 자식 잘 봐라 이렇게 하면서 복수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도 아니에요. 그가 선택한 방법, 바라본 것 한 가지, 여호와의 말씀에. 하나님 말씀 뭐라고 되어져 있다고요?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할렐루야. 다윗은요 여러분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악한 이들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그 가련한 자들, 궁핍한 자의 그 눌림, 탄식, 하나님이 들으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 라고 약속하신 그 말씀에 대해서 다윗은 여러분 확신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에게 그렇게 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이 말씀의 확신으로 인해서 여러분, 다윗은 지금의 그 힘듦을 이겨낼 수 있었던 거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요, 결국에는요, 다른 방법으로 이겨내는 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더라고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 다윗을 비롯해서 믿음의 선배들도 그랬고요. 그 모습을 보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닮아가고 있는 우리도 그 방법으로 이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다른 방법, 다른 세상적인 지혜 꾀 부리려고 하지 맙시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 백성답게 합시다. 세상 사람들처럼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답게 지금의 그 고난을 헤쳐 나갑시다. 사람 때문에 힘들어요? 사람 때문에 죽겠어요? 사람들의 그 거짓된 모습 때문에 마음이 상해서 고통스럽고 힘들어요? 그러면 하나님 백성답게 그 문제를 이겨냅시다. 하나님 백성은 우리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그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 방법이 하나님 백성에게는 제일 확실한 방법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의 마지막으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꼭 가져야 되는 태도 한 가지를 강조하는데, 우리 6절 말씀 한번 더 읽어볼까요? 6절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아멘. 자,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 그 말씀이 순결하다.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이 표현은 어떤 표현이냐? 거짓말쟁이들의 그 말을 염두에 두고 그들의 말과는 다르다라는 거. 하나님 말씀이 나를 이렇게 해주실 것이다, 도와주실 것이다, 나를 건져주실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내가 바라보고 지금의 이 문제를 이겨내는데, 그 말씀을 바라볼 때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그 태도, 하나님의 말씀은 이 거짓말쟁이들의 말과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순결하다, 순수하다, 신실하다, 은과 같이 정결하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우리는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교회를 다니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되어져 있고 그 말씀을 의지합시다라고 이야기하면 마치 에이, 성경이니까 그렇죠.
우리의 삶에서 뭐 특별히 있을까요? 그 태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지금의 우리의 다가온 그 사람들 간의 어떤 그런 관계의 문제를 이겨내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의지할 때는 우리가 그런 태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해도 에이, 내 삶에서는 에이, 그 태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의 말씀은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과 같다라는 그러한 말씀으로, 그러한 신실한 말씀으로, 정결한 말씀으로, 변하지 않는 말씀으로 우리들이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그렇게 받아들여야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의지할 수 있잖아요. 아니야, 하나님 말씀도 변할 수 있어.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약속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나에게 아닐 수도 있어라고 그런 태도로 우리가 말씀을 바라보고 그 말씀을 의지합니다라고 하면 여러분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불안하잖아요. 그런 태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마음은 반드시 불안함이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말씀도 그저 그렇다라는 마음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바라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그 태도가 우리의 태도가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태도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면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이루어질지어다. 그 말씀대로 구원받을지어다. 건진받을지어다. 오늘 우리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오늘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